사역훈련을 마치고 난 후의 변화와 결단. 저는 가난한 목회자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한평생 주의 길을 가는 아버지를 바라보며 지금은 존경하고 함께 기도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친구들과 다른 환경에 사는 내 모습이 보이면서 우리 집은 왜 가난하게 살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캄캄하고 화장실도 없는 지하실 상가에 살면서 친구 한 명 집에 데려오지 못했었습니다. 여름에 수해를 당해 집에 물이 잠겼을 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지상에 사는 것이 소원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학창시절 십 년 동안 그곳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목회가 다른 지역으로 옮기게 되면서 고등학교를 세 군데나 다니게 되어 학업을 잘 이어가지도 못했습니다. 또다시 교회 개척으로 이사를 했지만 이번에는 지하가 아닌 교회 옆 컨테이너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중요한 시기에 왜 이런 가난과 시련을 주십니까 하며 울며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대학의 실패와 방황들, 학비가 없어 도피한 군대 생활을 지내며 막막하고 미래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몇 줄 적지 못한 한 번의 이력서에 합-, 직장을 합격을 해서 바로 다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어 베풀어 주신 은혜인 것 같습니다. 씨씨씨에서 만난 아내와 결혼하여 첫째 아이를 갖고 흥덕으로 이사를 와서 좋은 교회를 만났지만 제 신앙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았습니다. 가진 것 없이 시작한 결혼 생활은 부족한 것이 많았습니다. 두 아이를 낳고 자라나는 아이들을 보고 있으면 어깨, 어깨는 더 무거워져만 갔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져다 주고 싶은데 생각보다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직장 속으로 더 들어갔고 성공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 상처 입고 나 또한 상처를 주며 내 마음의 여유라고는 조금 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나를 제자훈련으로 인도하셨고 이제는 사역훈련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훈련을 통하여 나의 삶을 돌아보니 모든 것이 은혜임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어린 시절의 가난은 아무것도 아니며 주를 위해 살기로 작정한 목회자의 자녀로 태어난 것이 더 큰 축복이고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학업에 실패했지만 그것조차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셨고 직장에서 나의 성공을 쫓아 내 눈과 입과 손과 발이 수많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아낌없는 아버지의 사랑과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교회와 가정에서 직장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성공이 목적이 아닌 선한 영향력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기 원합니다. 가정에서는 신앙이 우선이 되고 아내와 아이들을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 부족한 저를 목자로 부르신 것은 너무나 큰 은혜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나에게 다가와 주시고 상처 입은 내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쓰러질 때마다 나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넉넉히 이기게 하실 주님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 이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